루크감성 아뜰리에 색색깔깔 샤띠망 유월 넷째 주 멋진 무늬 동물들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색깔 일과 아트북입니다. 미술재료는 물감, 붓, 크레파스, 풀을 준비해주세요. 이번 주차에는 디자인북 색깔 일을 통해 검정과 흰색으로 이루어진 페이지를 살펴보고 무늬에 대한 상상놀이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북 색깔 일의 페이지를 넘겨가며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삼원색과 혼합색에 대해 회상합니다. 알록달록한 색을 지나면 검정과 흰색으로 표현된 페이지가 나옵니다. 해당하는 페이지를 보니 어떤 느낌이 드는지, 무엇이 떠오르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디자인북을 가로로 또는 세로로 돌려 달라지는 느낌을 살펴봅니다. 검은색 줄무늬 중 가장 두꺼운 선과 가장 얇은 선을 찾아보세요. 세상의 모든 색을 섞으면 검정색이 되고 아무런 색이 없으면 하얀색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색이 오직 검은색과 흰색만 있다면 느낌이 어떨지 이야기 나누며 재미있는 상상놀이를 진행해보세요. 디자인북에서 검정과 흰색으로 상상놀이를 해보았다면 이번에는 아트북에서 검정과 흰색을 활용하여 직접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에는 얼룩말과 젖소를 만들 수 있는 전개도가 칼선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활동지에서 동물 모양본을 떼어낸 후 얼룩말 모양본에 물감으로 줄무늬를 그려보세요. 다양한 두께로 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젖소 모형본에 물감으로 점무늬를 그립니다. 다양한 크기로 그려보세요. 얼룩말과 젖소의 몸통을 접는 선을 따라 접고 세워보세요. 물감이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 활동하도록 합니다. 얼굴 모양본에 크레파스를 이용하여 눈, 코, 입을 그린 후 풀로 얼굴을 몸에 붙입니다. 얼굴을 붙이는 각도에 따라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간 갸우뚱하게 붙여보는 것도 좋습니다. 물감 활동이 어려울 경우에는 크레파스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전지 위에 숲속의 모습을 그린 후 각자가 만든 얼룩말과 젖소를 모두 올려 공동작품으로 완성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샤띠망 칠월 일 주 바다에 놀러가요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빛놀이 일과 아트북, 물감, 붓, 매직을 준비해주세요. 루크감성 아뜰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